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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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오늘도 임무 만세 옥토넛 탐험대, 탐험대를 준비를 했어요. 엄청나게 큰 옥토넛 탐험대인데요. 여기에 제니가 또 콰지도 준비를 했답니다. 바닷속에서 오늘은 어떤 일이 또 생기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제니와 함께 지금 바로 출발해 볼게요. 다 같이 출발! Go go go! 찡찡 찡 찡찡찡찡찡찡찡찡찡 끼. <laughs> 여기쯤이 좋을 것 같아. 낚시하기 좋은 깊은 바닷속이야. 오늘은 뭘 잡을까나. 낚싯줄을 갖고 와서 낚시나 열심히 해봐야지. 충! 그럼 신나게 낚시 한번 해볼까? 낚싯줄을 충! 채! 언제쯤 잡히려나? 왜 이렇게 안 잡히는 거야? 하나, 둘, 셋. 오! 뭐가 잡힌 것 같아. 오! 아니, 이건 내가 좋아하는 풍선껌인데 왜 깊은 바닷속에 이렇게 풍선껌 머신이 있는 거지? 아무튼 뭐, 맛있겠는데? 물고기보단 풍선껌이 맛있지. 하나씩 꺼내서 먹어볼까? 헤이! 파란색이 나왔네. 파란색을 촉. 냠냠냠냠냠. 아유, 껌을 씹어야지 맛이지. 네, 파란색 껌은 진짜 맛있는데. 그럼 다른 맛도 한번 먹어볼까? 이거는 촉! 또 파란색이 나왔잖아. 괜찮아. 파란색도 또 다시 먹으면 되지 뭐. 냠냠냠냠냠냠냠. 이 파란색도 맛있는데. 다른 맛도 한번 먹어볼까? 그럼 이것도 촉! 오, 빨간색, 빨간색 나왔어. 빨간색도 냠냠냠냠냠냠냠냠. 상큼한 딸기의 맛이 풍선껌에 살아있어. 진짜 맛있는데. 아, 풍선껌에서 이제 맛이 안 나잖아. 그럼 빨리 옥토포드로 가서 나 풍선껌 이렇게 건진 거 자랑해야지. 빨리 본부로 다시 돌아가야겠어. 자, 그럼 자랑하러 본부로. 찡, 쭝, 찡, 찡, 찡. 척! 아니, 이게 뭐야? 여기저기 끈적끈적한 게 엄청 많아요. 움직일 수가 없어. 상어가 나타나면 큰일인데. 그러게 말이에요. 도와줘요, 옥토넛. 쭉. 무슨 일이에요? 여기 봐요. 누가 여기저기다가 껌을 씹고 이렇게 다 뱉어놨어요. 몸에 붙어서 움직이질 못하겠어요. 도와줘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많은 껌을 도대체 누가 그런 거지? 자, 일단 제가 도와드릴게요.
찡. 제가 깨끗하게 씻어드릴게요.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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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아, 큰일인데. 함선이 작아서 한 명씩밖에 못 도와줘요. 어떡하죠? 제가 빨리 본부로 가서 큰 함선을 가지고 와야 되겠어요. 빨리 와야 돼요. 상어가 나타나면은 우리는 다 꼼짝없이 먹이가 된다고요. 네, 알겠어요. 제가 빨리 갔다 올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충, 충충, 충충. 쉬. 여기군. 네, 대장 여기에요. 누가 껌을 잔뜩 씹어서 바다에다가 버려놨더라고요. 큰일이군. 생명체들이 다칠 수가 있으니까 빨리 구조 요청하도록. 네, 그럼 옥토넛 탐험대 출동!
Octonauts, to the launch bay!
옥토넛 탐험선 오픈! 충충. 셸링턴, 밖의 상황은 어떤가? 네, 껌들이 여기저기 엄청 많아요. 큰일 났는데요. 제일 먼저 급한 거는 바다뱀장어네. 바다뱀장어를 먼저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 네, 알았어요. 뱀장어 아저씨 어디 계세요? 뱀장어 아저씨. 나 여기 있어. 여기. 여기 계셨군요. 제가 빨리 옮겨다 드릴게요. 자, 저 따라오세요. 열심히. 뱀장어 아저씨 준비됐어요. 알았어. 내가 옮겨줄게. 자, 아저씨 그럼 여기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목욕하세요. 고마워, 페이소. 다음은 엔젤피쉬네. 알았어요. 엔젤피쉬 아저씨가 어딨지? 여기 있군요. 껌이 입에 붙어서 밥도 못 먹고 있었어. 제가 금방 도와드릴게요. 으짜. 아저씨도 총총총총 옆으로 들어가서 퍽퍽 깨끗하게 씻고 제가 치료해드릴게요. 오, 엄청 상쾌해졌는데 옥토넛 대원들 너무 고마워요. 붕붕붕. 고마워요, 옥토넛 대원들.
고마워요, 옥토넛 대원들.
대원들 수고했어. 이제 다들 괜찮으신 건가요? 맞아요. 엄청 걱정했는데 다들 괜찮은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불가사리 친구들은 옥토포드에 가서 약을 처방받아야 될 것 같아. 우리 탐험선에 같이 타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로 타세요. 충. 고마워요. 추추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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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참으세요. 제가 치료해드릴게요. 짱. 그나저나 이 깊은 바다에서 도대체 누가 껌을 이렇게 많이 씹은 거지? 그러게 말이에요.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요. 뚜르르뚜르 뚜르르뚜르. 여기들 다들 계셨네요. 콰지! 칭. <laughs> 오늘 내가 엄청나게 엄청나게 좋은 거를 낚시를 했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콰지? 이거 보이지? 내가 오늘 낚시해서 건진 건데 이건 바로 풍선껌이라는 거야. 색깔별로 맛이 틀려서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풍선껌? 모르고?
그럼 콰지? 왜 다들 분위기가 이래? 풍선껌이 얼마나 맛있는데? 콰지. 네, 대장! 콰지 혹시 씹고 남은 풍선껌은 어쨌는가? 뱉었죠. 어디에다가? 그냥 뱉었죠. 범인은 콰지였군. 왜들 이래? 콰지, 너가 씹고 버린 껌들 때문에 다른 생물체들이 껌에 붙어서 밥도 못 먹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큰일 날 뻔했다고. 뭐라고? 나 때문에 그런 일이 생겼었다고? 여러분들 미안해요. 나는 풍선껌이 맛있어서 껌 씹다가 그런 생각은 못했어요. 콰지, 다음부터는 껌을 씹고 종이에다가 싸서 버려야지. 길에다가 그렇게 훅훅 버리면 안 된다고. 우리가 큰일 날 뻔했단 말이야. 그래, 콰지. 맛있는 껌도 좋지만 다음부터는 종이에 싸서 버려. 알았지? 알았어요. 죄송해요. 다음부터 조심해, 콰지. 뽕뽕뽕뽕. 이 말썽꾸러기 콰지, 다음부턴 조심해. 알았어. 옥토포드 가서 이 풍선껌 남은 거 같이 나눠 먹자고. 원래 나 혼자 먹으려고 했거든. 이번에는 그냥 안 버릴게. 종이에다가 깨끗하게 싸서 버릴 테니까. 그래, 우리 빨리 본부로 가서 같이 나눠 먹자. <laughs> 그래, 그래. 자, 그럼 저부터 출발할게요. 본부로 충, 충충. 헤휴, 말썽꾸러기 콰지. 그나저나 풍선껌은 어떻게 잡았지? 그러게 말이야. 다시 본부로 쭉. 어때요, 친구들? 재밌게 봤나요? 오늘 제니와 함께 옥토넛 탐험대 탐험선을 가지고 같이 놀아봤는데요. 콰지가 오늘 어김없이 또 말썽을 피웠네요. 친구들도 껌을 씹고 나서 길가에다가 툭툭 이렇게 버리면 안 돼요. 알았죠, 친구들? 종이에다가 깨끗하게 싸서 버려야 된답니다. 오늘도 재밌게 봤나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됩니다. 알았죠, 친구들? 그럼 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장난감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